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한화 대 SSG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장민재는 직전 NC전에서 5이닝 5피안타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저실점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인데 구속이 빠르진 않지만 슬라이더와 포크, 커브의 변화구 제구가 상당히 준수한 모습입니다. SSG 상대로는 올 시즌 두 번 선발 등판하여 홈에서는 4이닝 무실점, 원정에서는 4이닝 4실점으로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SSG 선발 오원석은 직전 LG전에서 5이닝 9피안타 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경기에 이어 5이닝 5실점 경기를 반복하고 있는데 최근 피칭 흐름이 좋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지난 한화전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현재의 피칭 흐름을 감안해 본다면 준수한 피칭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SSG는 지난 주중 3연전에서 타선의 답답함을 선보이며 1무 2패를 기록했고 한화는 직전 경기 마운드에서 무너지며 7대 16으로 패배하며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 한화 선발 장민재는 지난 경기 이후 8일 만에 등판하는데 자연스러운 일정 조정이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상대전에서 강했던 표적 등판이라 볼 수 있겠는데 원정에서 고전하긴 했지만 장민재 입장에서는 자신감을 갖고 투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SSG 타선의 분위기가 좋지 못한데 최정은 사구 영향으로 대타만 나서고 있고 추신수의 몸 상태도 좋지 않으며 크론은 2군으로 내려갔기에 공격력이 확실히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선발로 나서는 오원석도 기복이 심한 모습인데 좌완 투수의 까다로운 볼을 가지고는 있지만 제구가 좋지 못하니 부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화 타선이 기복이 심하지만 이진영이 합류하며 타선의 짜임새가 더 좋아졌고 정은원이 최근 타격감을 끌어올린 상황이기에 한화가 타격에서 우세를 바탕으로 경기를 보다 유리하게 풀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SSG 타선이 홈에서 매우 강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SSG 타선도 힘을 내줄 가능성은 열어둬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최근 한화의 타격 흐름과 SSG의 추격을 고려해 본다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KT 대 롯데 경기입니다. KT 선발 배제성은 직전 기아전에서 6이닝 5피안타 2실점을 기록했는데 이날도 포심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은 문제없이 보여주었고 제구도 상당히 준수했습니다. 최근 7경기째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선보이고 있지만 올 시즌 롯데전 첫 경기에서는 5.1이닝 6실점으로 고전했고 두 번째 경기에서도 6이닝 5실점으로 고전하였습니다.
롯데 선발 박세웅은 직전 LG전에서 6이닝 3피안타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5월 중순 두 차례 부진 이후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 경기보다 이날은 구위가 좋아 피안타 3개만을 내어줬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지난 KT전에서는 6이닝 무실점의 기록도 있어 준수한 피칭을 펼쳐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롯데는 삼성과의 시리즈에서 후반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연장 접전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7대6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KT는 지난 주중 시리즈에서 마운드의 강점, 특히 불펜의 강점을 선보이면서 1승 1무 1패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 롯데는 최근 부진했던 박세웅에게 7일간의 휴식을 부여하면서 오늘 등판하게 됩니다. KT 상대로는 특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 충분한 휴식을 취한 만큼 오늘 충분히 좋은 피칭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KT 타선이 전날 살아나긴 했지만 완전히 반등했다고 보긴 어려운 상황이기에 오늘 박세웅 상대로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박세웅은 홈에서 더 좋은 투구를 하는데 올 시즌에도 홈에서는 1.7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물론 KT 선발 배제성 역시 최근 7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하는 등 안정감 있는 투구를 이어나가고 있지만 롯데 상대로는 고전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롯데전에 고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롯데 타자들이 배제성의 투구 버릇을 파악한 것으로 보여 오늘도 경기를 쉽게 풀어가긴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최근 타격이 살아나고 있는 롯데가 보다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롯데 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NC 대 삼성 경기입니다. NC 선발 구창모는 직전 롯데전에서 7이닝 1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복귀전에 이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고 이날은 7이닝 피칭하는데 87구만을 기록했는데 부상의 여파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포심과 슬라이더, 포크볼 등 모든 구종의 제구와 구위가 완벽한 모습이었습니다. 부상 전이었던 2020 시즌 삼성전에서도 강점을 보였던 만큼 또 한 번 준수한 피칭이 기대됩니다. 삼성 선발 황동재는 직전 두산전에서 2.2이닝 6피안타 7실점을 기록했는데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멀티 홈런을 허용했고 볼넷도 3개나 기록했습니다. 대체 선발로 나선 초반 경기들에서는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최근 두 경기 연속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NC전에서 6.2이닝 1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최근 피칭 내용을 봐선 호투를 기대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삼성은 전날 롯데에 6대7로 패했는데 선발로 나선 허윤동이 5이닝 3실점으로 끌려가던 경기를 9회 대거 4득점을 뽑아내며 클러치 삼성의 모습은 보여주었지만 연장 접전에서의 집중력은 상대보다 떨어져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반면 NC는 전날 SSG 상대로 선발 이재학이 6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였고 9회 극적인 끝내기로 2승 1무를 기록했는데 타선의 집중력이 뛰어났던 시리즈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 NC 선발 구창모는 부상에서 회복해 두 경기에서 12이닝 무실점이라는 완벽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였던 롯데와의 경기에서 7이닝 동안 8탈3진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했는데 마운드 위에서 여유도 있고 구위 자체도 훌륭했습니다. 삼성 타선이 최근 타격감이 괜찮은 편이지만 삼성이 좌타자가 주요 라인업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구창모 상대로 삼성 타자들이 좋은 타격을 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 삼성 선발 황동재는 선발로 꽤 괜찮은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고전 중인데 특히 피홈런이 늘어나다 보니 당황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NC가 최근 6경기 4승 1무 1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도 고려한다면 오늘 경기 역시 고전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마운드에서 유리하게 풀어갈 NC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NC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번째 경기는 두산 대 LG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곽빈은 직전 삼성전에서 5.2이닝 7피안타 5실점을 기록했는데 이날 3회에 4피안타 1볼넷으로 흔들리며 실점을 내어주긴 했지만 2회 이닝에서는 안정감 있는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5이닝 저실점의 피칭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고 지난 LG전에서도 5.1이닝 2실점을 기록한 바 있어 오늘도 버텨내는 피칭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G 선발 켈리는 직전 SSG전에서 7이닝 5피안타 1실점을 기록했는데 최근 4경기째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선보이고 있고 이 중 2경기가 무실점 피칭이었을 만큼 최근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에 올 시즌 10번의 등판 중 9번의 경기에서 저실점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상황인 만큼 오늘도 충분히 준수한 피칭을 기대해볼 만하겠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두산은 전날 경기에서 한화에 16대7로 승리하였는데 타선에서 양석환의 솔로 홈런을 비롯 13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무려 16득점을 기록해줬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습니다. 반면 LG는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1대5로 패했는데 선발로 나선 이민호가 6이닝 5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하고 타선에서 7개의 안타를 쳐내고도 단 한 점만을 기록하는데 그쳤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 LG 선발 켈리는 날이 더워지며 투구 내용이 더 좋아지고 있는데 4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하는 등 최근 5경기에서 1.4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비록 전날 두산 타선이 폭발하기는 했지만 최근 두산 타선은 그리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켈리의 컨디션이라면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전날 완패로 인해 두 명의 투수로 마운드 운영을 하며 불펜에서도 여유 있는 상황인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두산 타선을 확실히 잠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두산 선발 곽빈은 분명 구위는 뛰어난 투수지만 볼이 많다 보니 5이닝 정도를 소화하는 것이 한계인 투수입니다. 그러나 구위가 워낙 좋기에 매 이닝을 어떻게든 막고 있는데 LG 타선도 기복이 있다 보니 많은 실점을 허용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양팀 모두 많은 득점은 생산해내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대 기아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최원태는 직전 한화전에서 3이닝 7피안타 6실점을 기록했는데 이날은 1회부터 4피안타 2볼넷을 내어주는 등 컨디션 자체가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다만 2군에 다녀온 뒤로 꾸준히 저실점 피칭을 선보이고 내용상의 반등도 보여주고 있었던 만큼 충분히 오늘 반등의 피칭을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 선발 이의리는 직전 KT전에서 7이닝 8피안타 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도 포심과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섞어 던져 8개의 탈삼진을 잡아냈다는 점은 고무적으로 볼만했지만 최근 5경기에서 꾸준히 피홈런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이닝이터의 모습만큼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기아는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임기영이 5.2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고 타선에서는 소크라테스의 2홈런, 황대인의 홈런에 힘입어 5대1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반면 키움은 어제 선발 애플러가 5이닝 6실점으로 무너졌고 타선이 침묵하며 1대7로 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 기아 선발 이의리는 최근 피홈런이 늘어나고 있는데 워낙 공격적인 투구를 하는 탓으로 보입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3실점 이상을 허용하고 있는데 키움 타선이 파괴력이 떨어지긴 했지만 푸이그가 각성하며 이전보다 짜임새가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 오늘도 어느 정도 실점은 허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불펜에서는 이 연투 여파가 있는 홍삼삼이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여 이의리가 빠른 시간 무너진다면 마운드 운영에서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러나 키움 선발 최원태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인데 올 시즌 기대 이상의 피칭을 보여주면서 호투해주고 있으나 여전히 이닝 소화력에서 아쉬움이 있고 직전 경기에서는 3이닝 6실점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기아 타선이 전날 소크라테스와 황대인이 홈런을 쳐내며 여전히 장타력을 과시 중에 있어 최원태가 오늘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양팀 난타전 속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6월 10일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